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국립중앙의료원 데이터센터의 김명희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목이 마을건강센터 안정화를 위한 토론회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laughs> 내용이 안정화라기보다는 어, 더 큰 요구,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해야 된다. 안정화 방법은 제가 모르겠고 앞으로 마을건강센터가 더 필요하고 더 많은 일을 해야 된다는 것들을 중심으로 좀 발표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건강 불평등 문제를 주로 연구하는 사람인데요. 우리가 건강 불평등 문제를 얘기하면 항상 이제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와, 이게 건강 불평등이 우리 다 알지 않냐. 뭐 소득이나 학력이나 지역사회, 사회경제적 수준에 따라서 건강의 차이가 나는 건데, 그거는 뭐 노동부나 뭐 기재부나 이런 큰 정책을 만드는 데서 해야 될 일이지, 우리 지역사회 이런 마을 건강센터나 지역의 작은 보건소가 뭐 거기다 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무력감을 주는 불평등이 있다는 것은 알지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사실 고민들을 많이 던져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런 뭐 전반적인 거시경제 정책이라든지 뭐 사회정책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어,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우리 보건소나 마을건강센터 수준의 지역사회 활동에 의미가 없는 것이냐? 결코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건강불평등이라는 게 생애주기의 어떤 특정한 한 시점에 일어나는 문제라기보다는 이 출생 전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동기, 성년기를 거쳐서 이제 노령에 이르기까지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건강에 필요한, 그리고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거시적인 정책에 의해서도 결정이 되지만 실제 그것들이 전달되는 지역사회 현장에서 많은 것들이 우리가 문제를 악화시키거나 혹은 문제를 개선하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보건소나 뭐 지역의 일 차 의료 클리닉 등에서 금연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근데 여태까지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어떤 결과를 봐도 금연 서비스를 똑같이 제공했을 때 저학력이나 저소득에, 소위 말하는 이제 사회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들일수록 성공의 가능성이 낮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다른 고민해야 될 것들도 많고 삶의 스트레스들도 많고 위험한 작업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고소득층 혹은 고학력 계층보다 금연에 성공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포기할 거냐? 야, 이거 불평등을 더 악화시키니까 이런 금연 서비스 하지 말아야 될 거냐? 그게 아니라 사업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좀 달라지는, 뭐냐면은 분명히 부정적인 영향이 커지는 거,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건 맞는데 그러면은 역발상을 하는 거예요. 성공률이 낮으니까 저소득층이나 취약계층이 많이 사는 지역에 금연 서비스를 더 많이 제공하자. 더 많이 제공하면 어쨌든 그 서비스의 수혜를 받는 N수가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걸 통해서 사실은 취약계층에게 더 많은 서비스가 도달하게 해서 결국에 금연을 성공하는 사람의 숫자를 늘리는 전략. 그러니까 사실은 전체적인 정책이 어떻게 설계되든 간에 지역사회 차원에서 자원의 분포를 바꿔줌으로 인해서 이런 건강불평등을 완화시키는데 이제 기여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한국의 뭐 마을건강센터 혹은 보건소랑 좀 비슷한 역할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 이제 지역 건강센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ommunity health center라 그래서 다양한 보건 서비스도 제공하고 여러 가지 사회 서비스를 같이 제공하고 있어요. 이를테면 특히 이제 취약계층이나 사회적으로 어려운 여건에 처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 그리고 보건 안전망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이민자들, 저소득층, 그다음에 여러 가지 만성질환이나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주로 이제 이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분들을 위한 질병 예방과 관리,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냥 일 차 의료기관이나 그냥 병원에서 건강검진 서비스 한다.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되게 고학력이나 소득이 높거나 자원이 많으신 분들은 훨씬 검진 많이 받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런 취약계층들에게 굉장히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오히려 주 전체보다 뭐 자궁경부암이나 뭐 다른 암, 당뇨병 관리 이런 것들에게서 훨씬 높은 성과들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가능한 거는 주민들과의 어떤 밀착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죠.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뭘 하냐? 통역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여러 그 community health center들이 동일한 표준화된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제일 언어가 아닌 이제 불어, 이제 영국, 저기 캐나다 같은 경우에 불어를 사용하는 인구들이 있으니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또 문제가 되는 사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해서 직접 오기 힘든, 특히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 땅이 넓기 때문에 차량이 없으면 이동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그 다음에 방문 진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이런 성과들을 이제 이룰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저희가 이제 방문했을 때 여기 부엌입니다. 공동 부엌. 이게 직원들을 밥 먹기 위해서 만든 부엌이 아니라 당뇨 환자들이 여기에 와서 어떻게 음식을 해야 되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쿠킹 클래스처럼 이제 요리를 배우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다른 동료 시민들을 만나서 이거를 같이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냥 단순히 약 주고 보건의료 서비스만 제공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런 식의 이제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지역의 건강불평등 문제를 기여, 그 해결하는 데 기여를 했고, 또 이를테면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지역 차원에서 높은 수준의 의사결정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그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에 한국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뭐 미국이나 유럽처럼 막 잘 사는 선진국의 사례가 아니니까 우리가 뭐 뭘 보고 배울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한국의 현대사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팔십팔 년 이전까지는 여기도 이제 군사독재 정권을 오래 거치다가 이때 민주화가 됐는데, 민주화가 되면서 보건의료 서비스의 형평성, 보편성을 이제 법률에다가 집어넣고 이 사회적 통제라는 항을 넣습니다. 즉 이게 뭐냐면은 중요한 보건의료 의사결정을 할 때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역, 그다음에 주, 연방정부 수준에서 약 오천 개 이상의 이런 평의회 구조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는 시민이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공공보건의료 인력, 그다음에 지방정부나 이제 민간 제공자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 헬스 플랜, 지역에서 만드는 건강계획이나 예산에 대해서 의결권을 가지고 있고 지역의 문제들을 모니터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처럼 보건의료 서비스나 돌봄 서비스를 직접 제공한다기보다는 지역의 일종의 조직화의 이제 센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상파울로 같은 경우 이런 좋은 사례들이 있죠. 시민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어디다가 공공병원과 외래 클리닉을 지을 것인가. 사실 한국에서는 많은 지방의료원들이 이제 새로운 개축들을 하거나 이전을 하면서 구도심의 교통이 편한 곳에서 땅값이 싸고 되게 외곽으로 많이 이전을 해서 취약계층들이 이용하기 어려워진 경우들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됐는데, 여기에서는 아, 이런 저소득층일수록 자가용이 없으니까 그런 대중교통이 쉬운, 접근이 쉬운 곳을 우리가 클리닉의 후보지로 이제 정해가지고 사람들이 훨씬 이용을 많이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의사결정들을 이런 평의회 안에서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건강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이제 꽤 많이 있고, 이게 평소의 일이라면 사실 공중보건 위기에서도 이런 지역에 밀착한 뭐 보건, 복지기관들의 역할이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지난 코로나 여기 다 이제 벌써 일 년 반이 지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경험을 직접 하셨거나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들일 텐데, 우리가 돌봄의 사각지대 얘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를 들면 홈리스 분들 뭐 예방접종 문제도 그렇고 뭐 검사 문제도 그렇고 뭐 자가격리 문제도 그렇고, 아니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건강 문제나 밥 먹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중단이 됐었죠. 뭐 장애인 분들도 원래는 지역 장애인 <clears throat> 복지관이나 이런 데 가서 재활치료 꾸준히 받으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 다 문이 닫혀 있었고, 또 뭐 이런 아까 이제 격리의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은 뭐 코로나 때 새로 생겨난 문제가 아니라 예전에부터 뭐 예를 들면 저희가 결핵 연구할 때 이천십칠 년에 이제 만났던 사례였는데, 이런 일들이 사실 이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취약성들이 훨씬 악화되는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공중보건 위기, 코로나십구가 유행을 할 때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필요로 하는 서비스의 양들이 이만큼이 있다고 한다면 실제 정부가 대응하는 것은 요 정도밖에 다 채우지 못했었죠. 근데 다 채우지 못했는데 그 채우지 못한 정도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사실은 개인이 혹은 자기 집이 자기 동네가 자원이 많은 동네에서는 어떻게든 버텨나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뭐 회사에서 월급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충분히 재택근무도 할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한다면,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 이 갭, 그 미충족 필요에 대한 갭들이 이제 훨씬 커지는 상황이었고, 사실 이런 상황에서 시민사회들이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이제 장애인들 자가격리 문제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장애인 단체, 지역 장애인 단체 활동가들이 정부랑 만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논의하기도 하고, 또 여기 부산에 있는 이주민 단체에서는 이제 이주민들이 어, 되게 이제 뭐 영어, 일본어, 뭐 중국어 정도 이제 많은 언어로만 번역 자료들이 나오니까 직접 이주민 단체 활동가들, 자원봉사자들이 나서서 이거를 여러 나라 언어로 번역해가지고 배포하기도 하고, 또 수도권에서 뭐 이태원 클럽을 중심으로 이제 감염이 발생했을 때 사실은 이게 뭐 성소수자들이 이 그 코로나 감염의 일종의 주범으로 이제 낙인이 찍히면 검사를 안 받게 되고, 검사를 안 받으면 당사자들의 건강도 위험에 빠지고 또 다른 이웃들의 건강도 위험에 빠지잖아요. 그랬을 때 요 커뮤니티에서, 이 성소수자 커뮤니티에서 같이 나서서 서울시, 경기도 그런 방역대책본부랑 같이 어떻게 하면 익명으로 검사를 받아서 본인들과 또 다른 이웃 시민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을지 같이 협의체를 만들어간 이런 사례들이 바로 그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서 시민사회, 지역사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이고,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할 때 여기 김혜정 선생님한테 여기서 어떤 활동 했는지 좀 알고 싶다 그래서 자료를 받았는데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더라고요. 예를 들면 똑같이 여기도 복지관, 경로당 다 문 닫고 이제 노인들의 고립, 정신건강 문제가 심각할 때 이제 마을건강센터가 이제 이런 일들을 해줬고, 뭐 퍼즐 같은 거 이제 교-, 교구 같은 거나 이제 도구 같은 거 나눠줘가지고 실제 이런 생활들을 이제 버텨나갈 수 있게, 그리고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서비스를 주변의 동네 사람들과 같이 나눌 수 있고 이웃이, 이웃을 챙기게 만드는 그런 역할들을 한 걸 이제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런 지역사회의 어떤 보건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역사회 센터, 마을 건강센터가 단순히 정부가 제공해야 되는 서비스를 위탁해서 그냥 주민들한테 전달하는 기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힘을 가지고 조금 더 센 활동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제안입니다. 사실 이렇게 지역에서 시민들이 참여하는 거버넌스 접근이라는 것이 효과성 측면에서 사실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뭐냐면은 중앙정부나 시정부에서는 뭐 나쁜 뜻은 아니지만 사실 지역의 세세한 디테일들, 지역의 구체적인 요구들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 혹은 행정적 관리에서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거를 채울 수 있는 거는 아주 지역에 밀착해서 활동하고 있는 당사자 혹은 지역사회 활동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시민들이 열심히 나서게 되면 중앙정부, 지방정부, 그리고 그 지역에 이제 영향력을 가지는 기업들의 책무성이 당연히 강화가 되고, 책무성이 강화가 되면 사실은 신뢰가 높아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훨씬 커지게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위험과 편익에서의 불평등이 사실은 굉장히 크게 작동을 하고 있는데, 평상시든 특히 위기 상황이든 이런 것들을 완화하는데 시민들의 직접적인 참여, 지역사회의 참여가 큰 역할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용적인 목적을 떠나서도 사실은 이게 공공의 보건이나 안전에 관심을 갖고 그런 당국을 이해하고 성공에 관심을 갖는 시민들의 존재 그 자체야말로 우리가 민주주의의 자산이다. 그래서 단순히 서비스를 전달해주는 뭐 예를 들면 정부의 손발로서의 기관이 아니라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대변하고 의사결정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이제 조직으로 좀 거듭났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바람인데, 그동안 사실 한국 사회에서 뭐 중앙 수준이든 지방 수준이든 이런 것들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테면 뭐 민주적 절차, 공정성, 투명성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보면 뭐 시나 중앙정부의 각종 위원회를 둬서 정당성, 소위 말하는 형식적 정당성을 확보하는데 실제 내용적으로 보면은 그냥 단순히 거수기 역할을 하게 하는 경우도 많았고, 또 위험 소통의 문제가 있어서 이게 정부에 대한 신뢰죠. 아, 내가 어차피 저기 가도 내 얘기 안 들어주는데 뭐하러 가냐. 정부가 하는 말 믿을 수 없다. 그럼 사실은 이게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부가, 우리가 사실 거버넌스라고 하는 게 어, 정부가 책임을 시민들한테 미루는 게 거버넌스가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시민적 요구를 받아서 정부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책무성들을 이제 가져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거버넌스라는 이름으로 시민들 모아놓고 책임은 지지 않는 일들이 많았어가지고 현장 실무자들이 이제 혼란과 갈등을 가지거나 아니면 시민과 시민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뭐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았죠. 아마 가장 유명한 사례 중에 두 가지를 꼽으라면 사실은 이제 세월호 사건 때 이 문제를 명쾌하게 정부가 나서서 해결하지 않음으로써 유가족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또 태안에서 그 허베이 스피릿호 이제 기름이 유출이 됐을 때도 이런 것들을 정부가 명확하게 개입해서 해결하지 않으니까 누구는 먼저 보상을 받았네, 누구는 받지 못했네, 그래서 몇 년에 걸쳐서 마을 주민들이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이런 것들이 바로 거버넌스에서 정부의 책무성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거버넌스 과정에서 사실은 어 뭐 위원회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하면 되게 시간이 많거나 여유 있는 분들이 많이 참석을 하시다 보니까 불평등 혹은 취약 집단에 대한 고려를 잘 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의도적 혹은 의도적이진 않았지만 위험의 불평등이 더 심화되는 사례들이 있었죠. 그리고 사실은 어떤 공중보건 정책이나 사업을 할 때 이것들을 인권적 관점에서 사전에 검토하거나 아니면 뭐 이의 제기를 하거나 나중에 이게 잘못됐으니 다음엔 이렇게 하지 말자, 그런 사후평가 절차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거고, 사실은 이런 문제가 어 뭐 과거의 사례도 있지만 최근 코로나 상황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이게 사실 제가 메르스 유행했을 때 만났던 그 지역아동센터 선생님이었는데, 이거 메르스를 코로나로 바꿔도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메르스 때는 알아서 하라 그랬고 이번에는 다 닫아라. 이게 이제 차이였는데, 당시에 사실 지역아동센터 선생님이 이거를 문을 닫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전문가도 아닌데 어떻게 결정을 해요. 근데 당시 시에서는 니네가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하고 문제가 생기면 너네가 다 책임져라. 이거는 사실은 바람직한 거버넌스 체계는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당시 또 메르스 유행할 당시에 그 전북 순창의 한 마을이 완전히 폐쇄된 사례가 있었어요. 이거는 뭐 학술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사례였고 과학적 근거도 없고 인권 측면에 봐서도 이제 말이 안 되는 사례였는데 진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그게 어떤 식으로 그런 의사결정이 일어났고 그게 뭐가 잘못됐고 그러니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겠냐, 이런 종류의 뭔가 이의를 제기하고 평가를 하고 그런 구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그 마을이 폐쇄됐던 곳에 이제 주민분들은 우리를 무시하는 거 아니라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사실 메르스가 특히 이제 당시에 서울에 강남, 뭐 삼성병원 인근에서 환자가 많이 발생했는데 서울에 그런 부자들이 사는 아파트 동네는 이런 거 안 하면서 왜 몇 명 살지도 않는 우리 농촌 마을에 이런 일을 하냐라고 했을 때 어, 딱히 대답할 답변이 없는 거예요. 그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사례처럼 이제 정부가 나서서 직접 어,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니 이 주민들 사이에 이제 그 기름 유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주민들 사이에 이제 갈등이 심각하게 벌어져서 막 자살 사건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말하자면 지역 공동체가 거의 파괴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이게 무슨 그 지역 주민들이 특별히 이기적이고 뭐 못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기업이라고 하는 거대한 집단과 주민들이 맞서서 갈등 구조인데 거기에 정부가 개입하지 않고 알아서 해라 라고 하니 사실은 이런 일이 생겨날 수밖에 없었던 이제 구조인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이제 어떤 거버넌스를 지향해야 되는가? 당연히 이제 공공성을 실현으로 하, 목표로 하는 거버넌스가 돼야 되고 정부가 책무성을 가져야 돼요. 이게 거버넌스니까 시민들이 알아서 결정 내리고 시민들이 니네가 다 책임져라, 뭐 문을 열든지 말든지 니네가 다 책임져라, 이게 아니라 정부가 책무성을 분명 가져야 된다. 사실 이제 요 질문이 저는 제일 이걸 상징적으로 잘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뭐 네팔 어린이의 이제 인터뷰가 이제 논문에 실렸던 건데, 안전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건 우리 권리지 학교를 짓는 건 우리가 아니다. 근데 만약에 학교가 아주 제대로 못 지어서 아주 약해서 지진에 무너지면 그 때문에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 왜 우리가 우리가 만들지도 않은 건물 때문에, 부실한 건물 때문에 죽어야 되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어린이가 학교의 위험한 구조물을 잘 알고 비상사태가 생길 때 어디로 대피해야 될지 잘 알아야 되고, 그거가 어린이의 책임은 아니잖아요.
이 질문에 답을 해야 될 사람은 안전한 건물을 지어주고 오히려 어린이는 이 건물에 대해서 안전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이제 정부의 책임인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버넌스, 층, 거버넌스 차원에서 이제 정부가 분명한 책무성을 갖는 걸 분명히 해야 된다. 그다음에 또 다른 중요한 거버넌스의 요소는 이게 동원이 아니라 민주적 참여여야 된다. 예를 들면 일본에서 동일본 대지진이 났을 때 사실 이제 지금도 그 여파가 지속되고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거기에 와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줬어요. 근데 문제는 자원봉사 와서 일을 도와주는 거는 오케이. 하지만 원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거나 정부 정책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거는 인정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민사회나 지역사회가 뭐 공무원 입장에서 여기 이제 공무원분들 와 계시지만, 아, 내 말을 그냥 듣기만 했으면 좋겠고, 뭐 문제 제기를 하거나 정부를 비판하는 거는 사실은 불편하죠. 그리고 번거롭기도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인정할 때 우리가 진정한 거버넌스를 달성할 수 있고 장기적 관점에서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다. 그래서 단순히 시민들을 계도하는 것을 넘어서서 점점 더 의견 수렴해서 뭐 동반자 관계, 권한을 위임하고 실제로는 시민들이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종류의 이제 거버넌스를 하면 좋겠고, 자, 그래서 좀 정부, 뭐 시의회나 혹은 시청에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우리가 마을 건강센터를 바라보는 관점에서도 일단 전반적인 거버넌스에서 정부가 책무성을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되고, 또 다른 하나는 시민사회랑 같이 일하는 것도 배우고 훈련해야 돼요. 어느 날 갑자기 예를 들면 한 번도 같이 일해본 경험도 없는데 코로나 터졌으니 시민사회가 와서 뭐 좀 해봐라, 뭐 수해가 터졌으니 지진이 일어났으니 와서 뭐 좀 해봐라, 이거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같이 일하는 방법을 평소에 배우고 훈련을 해야 되고, 평소에 어디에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런 면에서는 마을 건강센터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죠. 내가 그때그때 파악하지 않아도 이미 대부분의 마을 건강센터에서 이런 역량들을 다 파악하고 네트워킹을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공중보건 위기 시에는 취약계층한테 접근할 수 있는 채널이 있어야 돼요. 뭐 그때 돼가지고 갑자기 무슨 취약계층 어디 가면 찾을 수 있냐, 뭐 미등록 이주노동자는 어디 있냐, 뭐 한부모 가정은 어디 있냐, 갑자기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평소에 이런 채널들을 이제 확보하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같이 일을 하려면 정보를 제때제때 공개하고 알 권리를 보장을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시민사회가 사실은 튼튼해야 정부도 튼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시민사회가 역량을 강화하고 또 시민사회가 경험을 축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돼요. 사실 아무런 훈련도 돼 있지 않은 시민들이 갑자기 무슨 회의에 나타나서 혹은 갑자기 어떤 프로그램을 수행 갑자기 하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키울 수 있는 그런 투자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런 공공보건의료 정책이나 사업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또 평가하는 과정들에 반드시 이런 취약계층 당사자나 혹은 옹호적 시민사회 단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전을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세월호 사건 때 안산 지역의 시민사회 단체들 인터뷰를 했을 텐데, 사실은 세월호 사건이 터지고 나서 바로 직후에 이제 안산에는 여러 시민사회 단체들, 정말 바르게 살기 협의회에서부터 뭐 평소에 이제 뭐 노동운동을 하던 시민단체들과 다 모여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그냥 갑자기 뭐 세월호 터졌으니까 우리 한번 모여보자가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일정한 지역의 문제들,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사실 있었거든요. 그런 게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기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런 종류의 노력들을 평소에 해놔야 된다. 아까 우리 마을건강센터가 코로나 시기에 그렇게 했던 것도 사실은 평소에 이런 게 있었으니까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갑자기 코로나 터졌으니까 뭐 마을건강센터에서 알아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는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 이미 이런 활동들을 지속해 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 코로나 시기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었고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지를 방법을 좀 알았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런 것들에 대한 좀 투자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을 건강센터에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이제 아까 제가 브라질 사-, 사례도 말씀을 드렸는데, 훨씬 더 서비스를 이제 제공해 주는 거, 마을 사람들을 돌봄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서 훨씬 더 목소리를 좀 키웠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제가 아까 그 방-, 방문했던 캐나다의 마을 건강센터에 들어가면, 제가 마침 이제 방문했을 때가 그 성소수자 인권 주간이었었는데 이런 거 막 다 걸어놨어요. 그리고 길에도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크게 이제 무지개 포스터 막 붙여놨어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래서 뭐 다른 곳은 몰라도 최소한 보건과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에서는 이런 사회적 소수자들과 같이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한 메시지로 전달을 하고, 또 이런 것도 붙여놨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실은 이제 약물 남용, 마약 문제가 이제 심각한 그 동네인데, 이게 너무, 어, 당국에서 이제 체벌, 처벌을 위주로 한 마약 단속을 벌이는데, 그게 오히려 보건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사람들을 더 숨게 만들고 안전한 주사기 사용을 억제해서 에이치아이브이나 다른 감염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사실은 이게 정부가 준 사업을 그냥 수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더 이상의 그 약물에 대한 전쟁, 마약에 대한 전쟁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 사람들의 지금 약물 남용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약물 정책을 바꿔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건소 창문에다 게시해 놓으면서 훨씬 더 정치적이고 그런 목소리들을 많이 내는, 그래서 지역의 실제 어떤 정책적, 정치적 환경들을 바꾸는 역할들을 많이 했고, 그래서 우리도 좀 그런 역할들을 훨씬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게 무슨 선거 때 뭐 누구를 지지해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역의 이슈를 훨씬 더 정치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단순히 서비스만 전달하는 게 아닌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저는 이제 사람 중심 원칙이다. 사실 뭐, 뭐 너무 당연하잖아요. 사람을 중심에 두고 서비스를 설계하고 제공을 한다는 게 굉장히 당연한 원칙 같은데, 그동안 보건의료 서비스의 많은 부분들이 사람보다는 질병을 중심에 놓거나 아니면 비용을 중심에 두거나 그런 일들이 현실에서 되게 많았죠. 마음속으로야 사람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런 질병이 아닌 사람과 공동체를 이 중심에 놓고, 체계의 중심에 놓고, 사람들이 단순히 그냥 서비스를 받는 수동적인 수혜자가 아니라 능동적 참여로 보고, 참여자로 보고, 그다음에 이들의 필요와 선호를 반영하고, 특히 이것이 가능하도록 사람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 단순히 서비스 많이 전달해 주는 것만이 목표가 아닌 이런 사람 중심의 보건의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원칙들을 우리가 좀 가져가야겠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코로나를 조금 다르게 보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코로나 아, 환자 수 몇 명, 오늘 확진자 수 몇 명, 이 확진자 수를 빨리 막 열 명 미만으로 떨어뜨려야 되는데가 우리의 유일한 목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안정화, 안정된 뭐 그리고 안전한 집, 아니면 다른 사람과의 소통, 아니면 뭐 반려견, 뭐 반려동물과의 뭐 관계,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니드가 각자 다르고 그거를 채울 수 있는 역량이 다 다르다는 것을 사람 중심의 관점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난 일 년 반 동안 우리 지역사회 수준에서 해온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한 좀 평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뭐 교수들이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주민들이 생각했을 때 어떤 문제들, 예를 들면 나는 장애인인데, 나는 행-, 거동이 힘든 뭐 나이 든 노인인데, 뭐 나는 뭐 지역사회, 지역아동센터에서 돌봄을 받던 어린인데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가. 내가 코로나는 피해 갔지만 다른 종류의 굉장히 중요한 건강과 안녕, 그리고 사회적 삶에 대한 것들을 제한을 받았는데, 그리고 다음에 또 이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이번에 처음이니까 잘 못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과연 어떤 것들이 필요로 했는데 제대로 충족시키지 못했는지, 어떻게 하면 앞으로 이런 것들을 다른 종류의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혹은 보완적인 조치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지, 그 도대체 무엇이 최저의 사회적 기준이 돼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모여서, 뭐 다 오프라인으로 모이기 어렵다면 온라인이라도 모여서 뭔가를 평가를 해야 이것이 앞으로 단순히 이제 코로나 대응을 넘어서서 지역사회에 뿌리 내린 마을 건강센터가 할 수 있고 또 해야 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영국 같은 나라에서는 벌써 국가 차원에서 혹은 지방정부 차원에서 우리 코로나 대응을 어떻게 이제 더 어, Build Back Better라 해서 어떻게 더 공정한 미래를 건설할 것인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포스트 코로나 혹은 with 코로나 시대에 옛날로 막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 옛날이 그렇게 막 아름다운 세상은 아니었잖아요. 불평등도 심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았던 세상인데 이 기회를 삼아서 더 나은 그런 이제 건강 불평등이나 사회 불평등이 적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이런 평가 보고서들을 지금 이제 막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지역사회 차원에서도 우리 지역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었고 앞으로 이것을 해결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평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나은 그런 대응을 할 수 있고, 그것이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게 다 요구였지만 그런 것들을 관철시킬 수 있는 그 과정이 바로 이 마을 건강센터의 뭐 안정화 방안이자 강화 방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제 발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